그 질문 자체가 뭐였냐면 LH가 과연 이 사업을 통해서 얻어가는 게 뭐가 있느냐, 그리고 뭐 다른 또 뭐 사업에 대해서 또 물어보셨는데 그 다른 사업에 대한 얘기는 제가 안 하겠습니다. 하면 또 오해가 될 수 있고, 그러니 저희 것만 말씀드릴게요. 저희만. 자, 저희 사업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게 하나 있긴 한데 잠깐만요. 자, 이런 질문 나올 것 같아서, 자, 사업 수익이 예를 들어 2천억 원이 발생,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수익이 2천억 원이 발생되면, 자, 공공재개발인 경우에는 저희 그 LH 수수료가 사업 그 비의 사업비입니다. 수익이 아니라 사업비의 3%입니다. 원래 그 4% 얘기가 원래 있었는데 서울시에서 공공재개발이고 공기업에서 뭐 수수료를 좀 최대한 줄여라. 그래가지고 지금 3%입니다. 3%. 그러면 한 사업비로 2천억이 다 사업비라고 치면은 예를 들어 한 60억 정도 돼요. 근데 우리 또 공공재개발은 사업비를 저리로 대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업비 저리로 받을 수 있는 그 효과가 3년에 1,000억 이것만 계산해서 한 90억 나오니까 60억은 충분히 사업비 저리 이자로 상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업 수익 발생되면 거의 다 주민이 가져간다. 97% 이상 주민이 가져간다. 나머지 이제 근데 여기서 수익이 3천억 원이 돼도 주민이 그럼 2,940억 원 가져오고 LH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민이 사업 수익을 많이 가져가는 게 저희한테는 뭐 더 이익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주민들이 사업을 빨리 가게 하려면 이익을 많이 나게 해야 저희도 좋겠죠. 그죠? 이걸 아셔야 되고요. 아까 다른 사업은 다른 그 설명회장이 있으면 설명회 기회가 있으면 거기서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는데 뭐 수익을 뭐 70% 돌려주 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보다는 더 맞을 것 같아요. 이거보다는. 그죠? 네.
그걸 확실히 숫자로 해주세요, 주차장님. 숫자가 주세요.
어떤 숫자로?
얼마나 LH가 수입이 되는 건지.
아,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3%니까 3%예요. 3%.
4%면 이게 저기 210세대가 LH가 가져가는 걸 비하면 계산을 어떻게 해서 되는지, 이게 서울시에 있는 걸 뭐 있다고 하고 뭐 적다고 하고 해요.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아, 여기 보세요, 여기.
내가 서울시에 있는 건 이게 내가 만든 거냐고.
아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까 다시 한번 설명, 이러신 분들이 있어서 자, 설명드릴게요. 자, LH는 자, 주민들이 LH한테 임대주택 뺏긴다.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자, 주민들 LH가 임대주택 강탈해 간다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자, 주민들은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한테 매각해서 아파트를 팔고요. 임대주택은 서울시에 팔고요. LH는 임대주택 안 가져갑니다. 안 가져가요. 근데 왜 강탈당해요? 왜?
그럼 임대주택은 누가 가져와요?
서울시가 가져가요, 여기서. 아, 이거 그림 이해 못 하십니까?
아니, 우리는 서울시에 뺏기건
예. 아니, 뺏기는 게 아니라 서울시에 매각대금 현금을 주고 파는 겁니다.
파는 거야, 팔어.
자, 아니, 그러니까 제가 10번, 20번 얘기해도 이해를 못 하시니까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똑같은 얘기 들어서 이해하신 분들한테 죄송한데, 주민이 아파트 팝니다. 임대주택 서울시에 팝니다. LH 주민하고 임대주택하고 관련 없습니다. 됐죠? 이 시간 이후로 LH한테 임대주택 강탈당한다는 말 믿지 마세요. 저희가 왜 주민주택을 강탈합니까? 네?
숫자로 LH가 집 짓는데 얼마가 드는데 얼마에 서울시가 가져가냐?
예?
그거 아직 그 돈이 계약도 안 나왔는데 어떻게 돈이 나옵니까?
네.
어?
네.
아니 10년 후에 얼마 받을 건지 알지도 못하는데 무슨 돈을 줘요?
자, 그건 이제 분위기를 줘야 하니까, 자, 좋습니다.
아, 조사장님, 그럼 여기 총
자,
아니 우리 지주가 손해 나는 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LH가 몇 세대 지어요?
지주가 손해 나는 거.
그 계획이 없어요?
모르고 다 속고 있는데 몇 명이나 돼?
자, 계획 말씀하셨잖아요. 계획은, 자, 계획은 보세요.
몇 세대 짓냐고요?
자, 흑석 2구역이 저희 계획은 아직 수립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흑색 이동 하지 말고 왜 흑색, 여기가 주민 숭인동 2구역인데 왜 흑색 이동 얘기하냐고.
자, 아니, 저희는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해야 돼요. 수립을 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수립을 할게요.
아직까지 수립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조용히 좀 해, 듣게. 어?
자,
지금 집도 안 줬는데 무슨 집값 팔 거부터 얘기를 해.
아무런 계획도 없는데 뭐가
아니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 계획 세우려고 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사기지?
어? 아니 동의도 안 받고 남의 집에다가 남의 집 줘.
그만. 자, 그만하시고, 자, 이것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어?
자, 아, 네, 알겠어요.
아니, 아무 계획도 없는데 어떻게?
자, 자, 이것만, 자, 이 말씀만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아니, 세상에 아무 계획도 없는데,
자, 저희 계획을 수립을 하겠지만,
아니, 아무 계획도 없는데 어떻게 임대주택 오픈하려고 그래요?
네, 네.
아니 동의서 안 돼.
자,
계획 세울 테니까 그 조용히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주민들이 판단하실 거예요. 하실 거니까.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저희랑 컨디션이 비슷한 흑석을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왜냐하면 저희도 이렇게 계획을 할 거니까.
아니, 여기는 조합원이 120명이고 거기
자, 하면은 네.
아하, 참, 기가 먹었나?
자, 1000세대 중에서 소형 10평대 임대주택은 40세대, 1000세대 중에 40세대, 4%인데 한 5% 생각하세요. 5%. 그러니까 저희가 계획을 할 때는 5%, 소형 임대는 한 5%, 40 이하 10평대 임대주택은 5%로 계획을 할게요. 저희가 그렇게 계획서를 만들어가지고 배포를 해드릴게요. 나중에. 저희가 그렇게 그러면 믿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저희가 계획을 수립을 해가지고 하면 되죠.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보여드릴 게 지금 없기 때문에 흑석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아무 계획도 없는데 왜 도약만
그러니까 판단은
아, 여보셔!
130
조용히 좀 해. 동의서를 내야 계획을 세우더니 말던지 하지. 어? 집도 안 줬는데 집값 얼마냐고 물어보고 앉아있어?
그 계획을 세우려면 지금 이 다른 구역들은 동의서 제출해가지고 동의를 달성해가지고 가가지고 지금 계획이 수립된 거예요. 근데 숭인동은 아직 그 단계가 아니어서.
아, 이 양반 쌀을 씻어야 밥을 하지. 돌밥 먹을 겨?
아무튼 자, 혼란스러우니까 이걸로 자 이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런 사기꾼
감사합니다.
숭인동 1169 공공재개발 주민봉사단 박상준입니다. 자, 우리 지금 조차장님이 또 한 가지 또 빠진 게 있어요. 지금 다른 데 서울 시내 공공재개발 한 23군데가 있는데 지금 다 서울시 사전계획하고 건축 서로 멘토링 교수님들이랑 서로 의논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좀 숭인동만 지금 현재 한 군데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현재 사업 부지는 상당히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무 계획도 없는데 임대 아파트가 5%고 매수세 지는 것만 먹어도
막무가내 저렇게 저기 큰 소리를 치는데 이거는
내가
아, 벼를 심어야 벼타작을 하지. 어? 뭐도 안 심고 이 사람아 밥 해 먹으려고 그래?
그런 거니까 예, 우리 공공 저도 맨 처음에 민간 개발에 도장을 찍었어요.
아무 계획도 없이 주민을 상대로 야, 여기가 숭인동이야.
근데 사업성을 분석을 하면은 정말 신속하고 제일 빠릅니다.
여기가 숭인동이야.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또 멀리서 또 마석에서도 오시고 또 여러 지방에서도 오셔가지고 상당히 감사드리고 또
좀 제발 지주택 꺼져라 그거 좀 해. 아우 나 정말 저 꼴보기 싫어 죽겠어.
아유.
종교의 그 동대문 제일교회 목사님이 또 이렇게
왜 저래?
예?
오셔가지고 많이 또 응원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합니다. 그 주민 여러분, 오늘 저기 사업 설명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아, 지난번에 내가 하나 아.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공개설명회
돈 더 받고 싶지 않은 사람 어딨어?
아니, 나도 내 재산인데 왜 그걸 남한테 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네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뭘 따져 와서.
어? 어?
답답해 죽겠네. 지주택은 왜 이렇게 뻔뻔해.